안녕하세요. 이번에도 에볼루션입니다. 스내피는 저번에 올렸었죠. 하지만 레벨이 그대로, 하지만 여기 옆에 보면은 알란을 제가 결국에는 풀어버려서 이렇게 일단은 알란까지 해제를 해버렸습니다. 현재 한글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오른쪽에 더 이상 상어가 패치가 되지 않은 상태라서 세계 파괴자 알란이 현재 한글 에볼루션에선 최강이라는 점. 일단 정보를 한번 보게 되면은 이름부터가 뭐 세계 파괴자라고 해서 거의 뭐 끝판왕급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, 설명을 보면은 진보한 생명공학 기술을 가진 외계 종족이 인류를 응징하게 만들어낸 슈퍼상어입니다 라고 나와있는 걸로 봐서는 핵상어처럼 인공종으로 좀 만들어진 그런 상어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스내피랑의 차이는 크기가 약간 작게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최대 크기라서 그런지 지금 보면은 기본적인 길이 같은 경우는 지금 꼬리가 알란이 하도 길어서 그런가 알란이 더 긴 것 같은데 이미 최대 크기에 도달을 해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우리 알란이고요. 아무래도 인공이다 보니까 더 이상 크지는 않는 것 같은데 최대 체력 같은 경우도 스내피가 삼백오십인 거에 비해서 갑자기 백오십이나 증가가 돼버려서 뭐 완벽한 파괴적인 육식 외계 상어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알란까지도 잡아먹을 수가 있게 되니까 뭐 더 이상의 적은 없겠죠. 그러면은 우리 끝판왕 알란으로 에볼루션 정복 출발. 드디어 한글판 최강의 포식자 알란으로 들어와 버렸습니다. 자, 에볼루션 정도야 뭐 사뿐하죠. 이제 최강을 풀어버렸으니까. 자, 우선은 최강이다 보니까 또 특성을 한번 알아봐야 될 텐데, 일단 길이가 굉장히 길죠. 최대 길이가 십팔 미터로 돼 있는데 이미 최대 크기에 도달을 한 건지 일단 악어보다 더 큰 것 같고, 꼬리 같은 경우도 이게 보통 꼬리랑은 다르게 막 가시가 붙어있고 이래서 이게 또 꼬리를 활용해서 뭔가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좀 찾아보니까 이 꼬리가 또 뭔가 마비를 일으킬 수 있다고 해서, 잠깐만 조절이 잘 안 되는데, 이 꼬리 같은 경우는 뒤쪽에서 공격해오는 그런 강력한 포식자들 상대로 또 역으로 또 공격을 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되면은 뭐 스내피도 따라올 수 없는 뭐 막강한 앞뒤로 전부 다 공격을 할 수 있는 그런 인공상어인 것 같습니다. 핵상어보다도 어떻게 더 보면 더 강력할 것 같은데 언제 한번 핵상어랑 한번 대결해보는 것도 꽤나 재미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? 바로 잡아버리고, 그렇지, 우리 캔들밖에 안 보이냐. 자, 꼬리를 한번 활용해 볼 텐데 캔밖에 없어. 자, 내려가 보자. 모든 포식자들아 다 덤벼봐라. 이제 내가 최강이다 보니까 체력도 훨씬 많아서 이렙밖에 되지는 않지만 전부 다 먹어치울 수가 있지. 아직 젠이 안 됐나? 큰 놈들만 잡으러 오려고 했는데 뭐 하나도 안 보이네. 벌써 쫄아서 도망가 버렸구만. 인공상어다 보니까 뭐 속도도 속도, 파괴력이면 파괴력. 바로 바다의 지배자가 등장해버렸습니다.
자, 밑으로 한번 가보자. 아, 이게 뭐 거의 해왕류 중에서도 끝판왕이다. 골드러시 좋아. 일단 이게 또 배속이 더 많이 올라버려서 이렇게 보면은 백십이 배까지 오르는 거 볼 수가 있죠. 그렇지, 꼬리. 아, 자, 일로와. 프랑키 일로와. 프랑키. 상어로 변해버린 프랑키. 이거 하나 먹고 스파일로 오라고 좋습니다. 원피스도 뭐 별거 없구만. 내가 바로 대보 원피스다. 나를 찾으러 와봐. 그렇지. 오, 아론성님까지. 우리 아론상까지. 아론까지 먹어버리고 아래쪽으로 큰 놈들 다 먹어버린다. 일로와. 좋았어. 어디 갔냐? 어디 갔냐? 보자. 먹어봐야지. 어디 갔지? 왜 없어 이거? 그렇지. 오, 그렇지. 스네피. 우리 스네피. 스니빠 같은 우리 스네피 일로와. 야, 악어야 일로와봐, 일로와봐. 아, 이거 뭐야. 멍청한 녀석. 쫄아서 공격도 못하는구만. 원래 작은 놈으로만 까불었는데 좋아. 오, 여기 메갈로돈인 것 같은데. 메갈로돈 꼬리 물어봐. 꼬리. 메갈로돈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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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로도나? 로돈이? 아, 멍청한 녀석이. 아, 이게 꼬리로 공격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무래도 꼬리 휘두르치기로 채찍처럼 활용을 해서 가시로 막 찔러버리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게 가시가 마비 효과가 있는 건지 상태 이상 악세를 착용을 한 건지 어떻게 마비가 걸리는 건지 모르겠지만 다시 그래 고기 먹고 점수 같은 경우는 뭐 대충대충 해도 엄청나게 많이 오르다 보니까 좋아. 뭐 게이지 같은 경우도 거의 뭐 최상 상태라서 만렙 찍으면 뭐 날라다니는. 원래 그렇지. 메갈로 메가리 일로와. 그렇지. 어? 얘 안되나? 그렇지. 좋습니다. 봐, 무서워서 도망가는 거 봐봐. 물어보라고 임마. 물어보라고. 어, 문에 잠깐만. 공격 안되나? 먹어버리면 되지. 어, 메가리는 좀 센 거 같은데. 다시 또 먹고 피 좀 채워준 다음에 뭐 개부터 하나씩 점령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맵 한번 보고. 좀 먼데? 안되겠다. 북극부터 한번 가볼까? 자, 얼음상어부터. 자, 위로 한번 올라가서 날아가 버리고. 꼬리 공격이 조만한 애들한테는 먹히는 것 같은데 좀 큰 놈들한테는 안 먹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죠. 오, 예, 예, 예. 아, 먹지 마, 먹지 마. 아, 이게 뭐 너무 세다 보니까 뭐 입만 갖다 대면 다 들어가 버리네. 그렇지. 연 눈깔 튀어나오네. 한번 때려보자. 때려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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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휘두르치기. 아, 먹어버리네. 너무 세다 이게. 인간들한테 써볼까? 자, 닌겐들 일로 와봐. 쫄아서 못 오는구만. 세계 파괴자다 보니까. 꼬리, 꼬리, 꼬리. 꼬리 휘두려치기 안 되네. 너무 크다. 자, 북극 점령부터. 최강에다 덤벼봐라. 꼬리를 활용을 했어. 꼬리로 공격하는 그런 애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. 물개 좀 먹고.
여기에도 가끔씩 대리가 보이던데. 그렇죠. 오, 얼음상어 일로 와봐. 아유, 뭐야, 너무 세잖아 이게. 너무 세. 어떻게 된 거야 이게. 전부 다 먹어버리는구만. 자, 꼬리 같은 경우는 속도를 좀 늦춰주는 뭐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자, 얼음 먹어버리고 콜드러쉬. 점수가 쭉쭉쭉 아주 쭉쭉쭉 올라버리죠. 이게 맘먹고 점수만 올리려고 하면은 뭐 엄청나게 올라버리다 보니까 벌써 삼백만 점 쩌네. 자, 오 분 상태. 자, 여기서 위쪽에서 꼬리 한번 휘둘러 볼까? 아이스크림도 먹고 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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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버린. 아, 잘 안되네. 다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. 날라갔어. 프랑키 공중에서는 안 먹히네. 어, 꼬리다 꼬리 꼬리 꼬리. 야, 안 먹히는데? 오케이. 날라오는 먹이 하나 먹고. 아, 프랑키 그만 까불라고 이 스파 녀석 어디 갔어? 까불어보라고 임마. 폭발시켜버릴 테니까. 개조해봤자 뭐 제너럴 이런 거 해봤자 다 필요 없구만. 쇼군도 뭐 다 한 번에 찢어버리면서. 인간들 꼬리치기 어디 갔어? 안 되나? 뭐 체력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런 거 맞아도 뭐 피가 거의 깎이지 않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북극도 뭐 거의 제패를 해버렸네. 자, 가장 센 놈 한번 등장해봐라. 가장 센 놈. 센 놈 나와보라고. 센 놈, 센 놈, 센 놈. 와, 속도 보소. 얼음도 다 먹고 기레도 먹고 뭐 최강이네. 이거 뭐 길다 보니까 길고 아름다운 우리 알란. 아, 이게 꼬리를 좀 더 활용해보고 싶은데 다 어디 갔냐? 쫄아서 도망갔구만. 아오키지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그렇지, 일로 와봐. 일로 오라고. 일로 일로 일로. 꼬리 만져봐. 꼬리 건드려봐. 임마. 일로 일로 일로. 아, 죽겠다. 어, 아, 어쩔 수 없다. 꽃게 지역으로 한번 가볼까? 아, 우주정복부터 한번 해보죠. 우주정복. 오, 메가리 바로 잡아먹고. 뭐 별거 없네. 뭐 그냥 다 끝나버리는구만. 천만 정도는 좀 채워야 될 것 같은데. 자, 빠르게 한번 점수도 먹어보죠. 이게 또 워낙 무법자다 보니까 다 먹어버리고. 자, 많은 곳만 찾아서 올해 스니빠까지 육백만 점 벌써. 와, 쭈어네 쭈어라. 자, 큰 놈만 좀 먹어줘도 이게 점수가 엄청나게 오르기 때문에. 자, 어디 갔냐? 그렇지, 다 먹고. 그렇지, 해파리까지 먹고. 어디야 여기? 갇혔어. 빠져나가자. 자, 우주로 가야지. 파괴자 알란을 얻으면 가장 먼저 가고 싶었던 곳이 바로 우주지역. 자, 예전에 당해내지 못했던 녀석들을 전부 다 한번 잡아먹어봐야죠. 캔 한번 따주시고. 그렇지, 피 좀 채우고 갈까? 그렇지, 어, 일로 일로 일로. 그렇지, 멍청한 녀석 도망가는 거 봐봐. 어, 잠깐만. 아, 너무 방심했다. 복수 한번 하고 다시 넘어가자.
그렇지, 좋습니다. 먹고 치우고. 자, 육백삼십만의 상태로 우주지역으로 우주 한번 휩쓸어보면 되겠다. 이제 알란이고 뭐 다 덤벼보라고. 주사기고 뭐고. 여기가 바로 나의 고향이지. 자, 어느 정도 지구를 휩쓸어버렸으니까 이제 외계 지역에서도 다시 한번 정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사기는 뭐 갖다 대면 터져버리고 조그만한 녀석들 먹고. 잠깐, 피가 별로 없어. 주사기 터트리고. 잠깐만, 피가 왜 이래. 빨리 먹어, 빨리. 큰 놈 먹어야 된다. 큰 놈. 큰 놈, 그렇지. 피 다 채우고. 알란 먹으면 뭐 거의 풀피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죠. 잠깐만. 자, 그렇지. 잘해야지. 큰 놈 먹으면 피가 뭐 바로바로 차버리다 보니. 그렇지. 뭐 영양도 만점이라서. 그렇지. 와, 바로 먹어버리는 알란 덤벼봐라 임마. 주사기 뭐 바로 터트려버리고. 자, 골드러시 때 위쪽을 쓸어버리는 쪽으로 하면서 알란 뭐 보이는 거 전부 다 먹어 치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끝판 지역도 이제 뭐 사뿐하니까. 알란은 어디 갔냐? 쫄았냐? 어디 갔어? 알란이 어디 갔어? 우리 친구 알란이. 알란이가 없네. 야, 피가 너무 빨리 단다. 먹고 조심해. 알란이 그렇지, 좋습니다. 뭐 알란 먹으니까 바로 골드러쉬. 자, 외계러쉬 간다. 알란 다 덤벼, 다 덤벼보라고. 알란 다 내꺼. 다 먹어버리고. 고기 좀 많네. 여기 고기 좀 많다. 좋아. 다 먹고. 와, 점수 보수. 천만 점은 사뿐하겠는데 일단은 맵 탐험에 좀 중점을 두면서. 그렇지. 와, 알란 몇 마리야 이거? 알란 서식지구만. 알란들아 다 덤벼봐라. 내가 진짜 알란의 제왕이다. 어디 갔어? 어디 갔냐고 이것들아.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 잠깐만. 야, 어디로 올라가야 돼 이거? 어떻게 된 거야 이거? 아, 죽는다. 안돼 안돼. 아, 연결하면 되지. 죽으면 연결하면 돼. 올라가야 되는데. 이게 맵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이거. 위에 하나 더 걸어지 좋습니다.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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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피 다시 돌아가면서 주사기는 좀 더 터뜨리고. 큰 놈 찾아야 돼. 큰 놈 피 채워야 돼. 아니 주사기인데 뭐가 잠수함이라고 나오는 거야? 좋아, 다 터뜨려버려. 피통, 어 뭐야. 오, 좋았어. 그렇지 그렇지. 철구? 뭐야, 철구라고 나오나? 철구 뭐야? 파괴야? 철구가 왜 나와 여기서? 그렇지, 다 터뜨려버리고. 어, 뭐야, 못 터뜨리나 이거? 얘를 한번 터뜨려보고 싶은데 일단 불난 상태. 터뜨려. 걸어주세요. 와, 이거 한 번도 못 터뜨렸던 것 같은데 드디어 터뜨려버릴 수 있는 우리 무적의 파괴자 알란. 덤벼보라고. 주사기 터뜨려버리고. 이쪽에도 있지? 건물들 전부 다 덤벼라. 잠깐만, 위험해. 연결 또 해야 된다 이러면. 먹어버리고 덤벼보라고. 아, 아, 어, 아, 꼬리로 터졌는데. 아, 이것 좀 아니지. 우주 다 터뜨려버리고 끝내자. 자, 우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터뜨려버리고 터뜨려버리고. 좋습니다. 그렇지 그렇지. 골드러시 때 우주선까지. 최강 막강 우주선 어디 갔어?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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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비행기들 다 비켜주시고. 어디 갔어? 어, 얘 터졌나 벌써? 어디 갔어? 우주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. 아! 박치기 한번 해보죠. 자, 박치기로 한번 터뜨려보자. 박치기로 내려 꺼지면, 아, 피 너무 많이 깎인다. 아, 왜 잘 안되지? 이게 좋았어. 풀피 채우고 박치기. 박치기. 오, 불났어. 한 번 더 박으면 되겠다. 자, 피 채우고 다시 한 번 더. 고기들아. 어, 아, 잠깐만. 아, 얘 먹으면 되는데. 몰라, 연결해 그냥. 그렇지. 알란 하나 먹고. 뭐 이제 박치기 두 번이면 얘네 터질 수 있네. 스내피로는 좀 부족했는데. 어, 잠깐만. 야, 실수하면 안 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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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좋습니다. 와, 이거지. 다 터뜨릴 수 있네. 이제 돌아가자. 걸어 터뜨리고. 이거 뭐야 이거? 공중에 뭐 막 떠 있는데. 그냥 못 돌아가는 거야? 못 돌아가냐? 에이, 모르겠다. 이리저리 놀러 다녔는데 그런데도 천만 점을 일단 사뿐하게 넘기면서 골드 같은 경우도 뭐 개꿀이죠. 역시나 최강 알란이다 보니까 뭐 경험치 잘 오르네. 십 분밖에 안 했는데 와, 오랩까지만 사뿐하겠네. 요렇게 일단 현재 한글판 최강인 알란으로 또 한번 플레이를 해봤고요. 지금 원래 오른쪽에 영문판 기준으로 상어가 몇 개가 더 풀려있는데 지금 한글판이 워낙 업데이트가 좀 느리다 보니까 아직 나오지가 않은 상태라서 아무래도 알란 다음에 상어는 영문판을 또 엄청나게 노가다를 해야 돼서 아마 패치가 나오면은 알란 다음에 파이로 상어가 올라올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보면은 여기 또 특수 상어들이 많이 있죠. 자, 우리 고또 에넬은 저번에 플레이를 했으니까 아오키지 상어 아니면은 프랑키 상어로 다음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면은 월드 업데이트가 또 될 것 같으니까 월드로 돌아오든지 에볼루션으로 돌아오든지는 다음에.